코로나19로 한껏 침체된 요즘 여러분은 모두 안녕하신가요? 계절은 봄으로 가고 있지만 여행과 모임으로 활기찼던 일상은 정지해버린 지 오래. 많은 사람들과 만나야 하는 자리라면 걱정부터 드는 우울한 나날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저희 남광주 서비스에서는 전 직원 마스크 착용, 주 1회 이상 방역, 출입구 및 사내 곳곳 손소독제 비치, 입고 고객님 차량 향균 서비스 제공 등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한 노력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19의 해결책이 나와서 마스크를 벗고 밝은 웃음으로 만나고 싶네요. 위기 속에서 모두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남광주 서비스의 마스코트 남강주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여러분이 많이들 궁금해하실 바로 그 차! K5 신형인데요. 정확한 프로젝트명은 DL3 3세대 K5입니다. 19년도 12월에 출시된 우리 캐빠. 왜 벌써 여기에서 만나게 된 거니? 그건 그렇고 아무리 봐도 남강주의 눈에는 K5의 상처가 보이지 않아요. 조금 더 가까이 가보니 멋있는 헤드램프와 후드 사이 틈이 벌어져 있는데요. 아하, 역시 앞쪽에 손상이 있었네요. 전방 추돌로 인해 범퍼 상단과 후드가 꺾였다고 하는데요. 범퍼 안을 들여다보니 absorber front 범퍼의 에너지가 파손되었네요. 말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 작업자들이 우레탄이라 부르는 그 부분입니다. 실내를 살펴보니 운전석 에어백 그리고 무릎 에어백이 터져 있고 설상가상 안전벨트도 잠겨버린 상태. 그런데 이 정도 사고에도 에어백이 터진다고요? 남강주가 생각했을 때 에어백이 터지려면 이 정도는 돼야지. 아니면 이 정도는 되든가. 캐빠의 에어백이 터지게 된 이유는 잠시 뒤에 알려드릴게요. 브라켓이 파손된 범퍼와 꺾임이 있는 후드는 교환으로 진행하게 되었고요. 촬영 여건상 탈거 이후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먼저 사고에 대한 하체 반장님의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그거?
이거 그렇죠.
거기에서
그 감지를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때리니까 충격이 먹는다고.
음.
남강주가 해석해드릴게요. 이 임팩트 센서는 에어백 구성 부품 중에 하나인데요. 임팩트 센서가 설정값 이상의 충격을 받으면 센서가 작동해 에어백이 터지게 되는 거랍니다. 남강주의 호기심 해결! 이제 새 에어백으로 교체하기 위해 탈거를 합니다.
엇? 그런데 조수석에도 문제가 있나요?
근데 왜 양쪽을 다 갈아야 돼?
같이 타자. 벨트 안에 보면 화약 같은 게 있다고, 저항이 있다고. 그 저항에서 터져버려. 벨트가 땡겨져 있잖아.
안전벨트에 화약이 있다니 남광주가 잘못 들은 건 아니겠죠? 잘 들은 거 맞습니다. 안전벨트 화약이라는 건 안전벨트 pretensioner라는 장치에 들어있는데요. 이 장치는 사고 시 충격을 감지해 안전띠를 반대 방향으로 되감아 탑승자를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작동 원리가 에어백과 비슷하죠? 에어백 모듈 교체를 위해 내장재를 탈거합니다. 이제 에어백 모듈을 장착한 뒤 내장재를 장착합니다. 남광주는 작은 장난감 하나 조립하기도 어렵던데 하체 반장님! 조립을 잘하는 특별한 비결이 있나요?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잖아.
그 다음 내장재를 장착합니다. 안전벨트를 조립합니다. 임팩트 센서를 교체하면 하체 작업 완료! 후드를 장착합니다. 범퍼를 장착합니다. 마지막으로 라이트 테스트를 합니다. 번쩍번쩍 불이 잘 들어오네요. 조립 후 세차까지 마친 상태인데요. 이제 wheel alignment를 봅니다. Wheel alignment는 차량이 곧게 움직일 수 있도록 정렬하는 작업입니다.
이제 각종 장치를 재설정하고 시운전 중인데요. 우와, 핸들을 잡지도 않았는데 차가 움직인다요? 드라이브하기 좋은 날씨네. 가장 궁금한 수리 비용은 얼마나 나왔을까요? 오늘의 영상 안 끝! 왠지 오늘은 쉽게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 남광쭈. FCA라는 것에 궁금증이 생겼어요. 여기서 잠깐! FCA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장치로 전방 장애물과의 충돌을 감지하면 경고를 울리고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주행안전 시스템입니다. 기존의 FCW에서 한 단계 더 확장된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기특한 기술이 있다니 남광쭈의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말인데요. 제가 이렇게 인형을 만들어 왔어요. 남광쭈의 궁금증을 해결해주기 위해 3355 모여든 남광쭈 형님들! 인형이지만 소중히 다뤄주세요. 실패. 2차 시도 실패. 역시 인형을 사람으로 인식하지 못해서 그런 걸까요? 3차 시도 역시 실패. 아무래도 가짜 사람으로 실험은 어려울 것 같아요. 결국 형님들이 나서주셨는데요. 어? 성공인가요? 비록 차량을 멈추게 하지는 못했지만 사람의 움직임을 인식하고 경고를 보낸 것까지는 확인이 되었네요. 진짜 사람으로 하는 실험이기 때문에 안전을 고려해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우리 형님들은 소중하니까요. FCA의 센서는 다양한 움직임에 대한 특징을 제어 시스템에 미리 입력해둔 뒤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로 들어온 정보와 비교해 브레이크 조작 여부를 판단합니다. 이번 실험에서 FCA가 보행자만을 인식하는 이유도 멈춰있는 불특정 사물까지 모두 제어 시스템에 입력하는 데에 물리적 한계가 있기 때문이라는데요. 기술이 계속해서 발전해서 인식 범위가 넓어진다면 남광쭈가 만든 인형도 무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 진짜 끝!